근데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퐁수님, 전 인생이 망한 것 같아요. 교통사고 나서 지금 다리가 부러졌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퐁수님 방송이 있으니까. 하지만 괜찮아요. 제 다리는 부러졌고 피는 철철 나지만 퐁수님 방송이 있으니까 행복해요. 여러분이 스트리머라고 생각해. 야, 지금 입장 바꿔. 지금, 지금 당신들이 스트리머야. 퐁수님 오랜만이에요. 저 사실 육 개월 전에 큰 사고가 났어요. 다리가 부러졌는데 재활치료 끝나면 자주 올게요. 퐁수님 감사, 항상 감사합니다. 덕분에 삶을 이어나갈 수 있어. 채팅을 많이 치시는 분들은 항상 기억해요, 제가. 그리고 그 사람의 성격도 대충, 성향과 성격도 기억해. 그 사람이 이제 어떤 류의 채팅을 치는지까지 다, <coughs> 다 기억해. 어떤 사람은 자꾸 자기 일기장 쓰는 사람이 있고, 나 가령 이제 방금 공포게임 하는데, 퐁수님 안녕하세요. 저 사고 나서 다리가 부러졌어요. 근데 다음날에 와가지고, 아, 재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죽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퐁수님 방송 보니까 좀 낫네요.
Nope.
지금 주제랑 너무 상관없는 말로 막 계속 자꾸 구렁텅이로 자꾸 구렁텅이로 들어가 막 어? 대바대하면서 막 내가 너, 너스로 막 헤 막 이지랄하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안녕하세요 퐁수님 오랜만이에요. 저 통풍에 걸렸어요. 병원 입원 육 개월째예요. 오늘 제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약을 먹었고 이런 얘기 왜 하냐고. 그런 <coughs> 위로는 상담사한테 가서 하세요. 상담사한테. 아니면 아예 내가 상담을 해줄, 해준다고 할 때 하든지. 응? 그럼 그때 와가지고 사연을 신청하면 내가 얼마나 잘 들어줘. 한 시간 동안 얘기해주잖아 나는. 근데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퐁수님, 전 인생이 망한 것 같아요. 교통사고 나서 지금 다리가 부러졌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퐁수님 방송이 있으니까. 하지만 괜찮아요. 제 다리는 부러졌고 피는 철철 나지만 퐁수님 방송이 있으니까 행복해요. 이거 존나 무서워 진짜로 가끔. 근데 그런 사람들 한둘이 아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채팅, 채팅하거나 근황 토크 할 때 얘기하면 괜찮거든요. 근황 토크 할 때 이제 막, 아, 제가 요즘 막 감기 걸렸어요, 독감 걸렸어요 하면 나도 잘 들어줘. 나만큼 잘 들어준 사람 없어. 퐁수님 제가 아프지만 지금 퐁수님 보니까 좀 나아지네요. 사랑해요. 저거는 클로데님이 너무 심성이 착해가지고 저건 진짜 가짜 광기야. 그거 그 문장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일단 채팅창 여러 개를 작, 작성하셔야 돼요. 찐으로 하려면 이렇게 쳐야 돼. 퐁수님 엔터. 저 엔터. 어제 수술했어요 엔터. 마치 너희 모두 이 방에 있는 모든 시청자와 이 스트리머는 나의 슬픔과 나의 박살난 인생에 대해서 반드시 이, 어? 함께 암울해하며 반드시 공감해야 한다. 시도 때도 없이. 이런 것 마냥 그냥 감정을 막 어? 나한테 막 주입하려고 하는데 막 처음에는 나도 학고니까 채팅이 별로 안 올라오니까 그만! 퐁수님 저 그만.
퐁수님 엔터 저 엔터 그만. 진짜 퐁수님 엔터 저 엔터 저거 볼 때마다 진짜 진짜 호러 그 자체야. 그리고 그런 사람도 기억나. 퐁수님인데 자꾸 나한테 풍 풍이라고 하는 분들도 기억나요. 심지어 내 방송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닌데 퐁이 아니라 풍수님, 풍하, 풍바, 풍수지리에 풍수로 하나봐. 광인 잘알이라고? 나도 그 광인을 잘 알고 싶지 않았어. 저도 저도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가짜 광기였어요. 음, 심연을 봐버린 거지. Real crazy insane insanity. 내가 채팅으로 쳐줄게. 여러분 진짜 보고 놀라지 마. 여러분이 스트리머라고 생각해. 야, 지금 입장 바꿔. 지금 지금 당신들이 스트리머야. 지금 님들이 스트리머야. 님들이 스트리, 스트리머임. 내가 시청자야. 여러분 지금 막 깔깔 막 키키키키 하면서 막 웃고 있어. 어, 되게 재밌는 얘기하고 있어. 깔깔깔깔 막 웃고 있어. 퐁수님 오랜만이에요. 저 사실 육 개월 전에 큰 사고가 났어요. 다리가 부러졌는데 입원을 하면서 계속 지금 퐁수님 방송 보고 있어요. 미안해요. 자주 오지 못해서. 제가 재활치료 끝나면 자주 올게요. 퐁수님 감사, 항상 감사합니다. 덕분에 삶을 이어나갈 수 있어. 이어나갈 수 있어요.
Nope.
<laughs> 이런. 이런. 솔직히 좀 무섭고 이게 약간 되게 사람이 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지금 게임 중이라 이런 얘기는 좀 나중에 해주세요, 해, 해주세요 그러면은 <laughs> 아니요, 저건 미친놈아. 퐁수님 제 남친이 죽었어요. 퐁수님 방송이 너무 저건 진짜 정신병. 야, 뭐야, 당신 뭐야. 저, 저, 저 소름 끼쳐. 어, 진짜 개무서워. 근데 이게 여러분, 여러분 입장에서 약간 어떻게 느껴져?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스트리머에 몰입하지 않았어. 여러분이 스트리머에 몰입했다 그랬지? 그러면은 밴 이런 말 못해. 막 되게 어떻게 말해도 되게 나쁜 사람 된 것 같아. 응? 그 사람한테 아 진짜요? 하면서 막 대충 일단 대충 듣는 척이라도 해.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날 진지하게 위로해주지 않는군. 역시 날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하면서 또, 또 좌절할 거고. 그렇다고 내가 어? 아, 제, 죄송한데 지금 다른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좀 주제랑 관련된 얘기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이 또 이제 내 입장에 생각해봐. 그러면은 아, 네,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진짜 이렇게 하면서 분위기를 창낸다니까? 뭐가 됐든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거란 말이야. 퐁수님 지금 입고 계신 바지 분이 저런 건 귀엽지. 저런 건 귀여운데 주제가 무거울수록 퐁수님 저희 엄마가 암이래요. 퐁수님 방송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 댓글로 그런 건 괜찮아. 유튜브 댓글로 퐁님 요즘 제가 너무 암울한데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하지만 퐁수님 방송 보고 힘내고 있어요. 이건 진짜 나에게 반대로 큰 힘이 되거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유튜브는 괜찮아. 유튜브는 이제 감상평이잖아. 이런 우울감 치료해줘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나도 되게 아 보람을 느끼거든. 근데 야, 생방송은 말이야. 방송사고야, 방송사고. 방송사고. <laughs> 아, 저런. 아, 그만! 퐁수님 저 왜 밴하셨어요? 그런 경우는 지금까지는 없는데 소름 끼치긴 하겠다. 퐁수님 왜 저 밴했어요? 막 그거를 유튜브에 댓글 도배. 저 왜 밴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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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단순히 저의 저의 위로받고 싶었을 뿐인데 왜 저 왜 밴했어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했는데? 와, 그거는 진짜 상상하니까 진짜 개무서울 것 같아. 그 마, 마스크 거래 주오남처럼. 어, 어, 소름 돋아. 어, 어, 나 저렇게 하지 마. 저 개무서워. <laughs> 진짜. 진짜. 아, 야, 맞아. 그런 것도 있어. 다른 광기 얘기하면은 갑자기 정치 얘기해. <laughs> 저기 하나도 관심 없는데 퐁수님 이번에 투표하셨나요? 설마 빨간 당 찍으신 건 아니죠? 눈웃음 눈웃음. 아니 어쩌라는 거야. 대바대하고 있는데 투표는 했냐고 왜 자꾸 물어보냐고. 내가 어디다가 어떻게 투표를 하든 안 하든 그게 뭔 상관이세요.
A few moments.
여러분 무슨 대답을 기대했어? 솔로님이랑 남자님 대답해봐. 지금 님들이 스트리머야. 나 다시 바뀌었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을 하기를 원하셨어요? 빨리 대답해주세요. 엔터. 자꾸 무책임하게 입장 바꾸지 말라고? 근데 이거 재밌다. 님들도 스트리머 당해보세요. 나 채, 또 채팅 쳐야지. <laughs> 또, 야, 이거 입장 바꾸기 개재밌다. 무책임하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척추님이 방송하는 걸 그냥 재밌게 보고 있었을 뿐인데. 그럼 제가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다들 죄송해요. 저 때문에 분위기 망친 것 같네요. 죄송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다. 님들 한번 취미로 빨리 방송해봐. 화장실에서 똥 싸는 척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트리밍 한다 그러면 여러분 방 들어가지고 나도 악질인 척 채팅치게. 자, 이제 종료할 때가 된 것 같다. 그죠? 종료할 때가. 아! 와, 나 진짜 족같다. 경력직인가? 몇 개월 동안 구독했는데. 아, 씨. 아, 어쩌라고! 와, 지금 토트넘 두 골. 아, 경력직인가? 어떡해, 진짜.
아니 저 사람 우리 방송 경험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진짜 진짜 나 지금 소름이 돋아. 저거 진짜 있었어 저런 채팅이. 아니 지금 공포게임 하는 채팅으로 와 한국 이겼네. 누가 손흥민이 골 넣었어. 난 축구 관심도 없는데 막, 막 퐁수님 뭐 축구 보시나요? 이런 이런 얘기도 아니고 어, 맥락과 상관없는 채팅 너무 싫어. 그래서 오죽하면 내가 빵떡이 그 매크로 봇으로 지금 이제 방송 주제와 상관없는 채팅은 자제해주세요라고 이제 그거 매크로 입력해놨잖아. 그거 자동 입력되잖아. 근데 되게 여기서 웃긴 거 하나 더 있는데 유튜브에서 보시던 분이 내 트위치로 넘어와가지고 딱 첫날이었어. 트위치 첫날이었어. 유튜브로만 보다가. 그래서 트위치에 자동 봇이 있는 줄 몰랐던 거야. 그래서 빵떡이가 시청자인 줄 알았던 거야. 내 매니저나. 뭔가 물어봤어 나한테. 근데 사실 그게 별로 게임이랑 상관없는 주제도 아니었어. 데바데 하는데 데바데 관련해서 질문한 거니까. 근데 그분이 딱 질문하고 나서 삼 초 뒤에 빵떡이가 주, 방송 주제와 관련 없는 이야기는 삼가해 주십시오. 이렇게 빵떡이가 딱 채팅 치니까 그분이 갑자기 내가 한 일 분 뒤에 보니까 갑자기 채팅창에서 혼자 화나 계시는 거야. 혼자서 화나 계셔. 그래서 나는 어 뭐지 내가 뭐 잘못했나? 어, 그 보니까 빵떡이랑 싸우고 계시는 거야. 에이아이랑. 그분이 막 뭐라고 했냐면은 저 사- 진짜 사람 민망하게 하네. 퇴퇴 알겠습니다. 트위치 첫날인데 진짜 사람 기분 더럽게 만드시네요. 어? 저 사람이 물어볼 수 있는 거지. 예, 예, 알겠습니다 하고 뭐 혼자 싸우는 거야. 트위치 첫날인데 앞으로는 트위치 못 올 것 같네요. 저분 때문에. 하는데 내가 진짜 너무 가슴이 아파서 나중에 이제 그분한테 저거 에이아이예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분이 그 전에 가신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유튜브도 안 보시는 것 같아. 빵떡이 좀 무리하시네요 하면서 부끄러워서 가셨을 수도. 그런가? 근데 약간 좀 귀여웠어요 그런 건. 신청곡 받을 때 자기만 아는 십 분짜리 게임 비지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내 시청자분 중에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채팅창에 계시는 것 같은데 그분? 욕해도 돼요? 당신? 아나타 아나타 이이 데스까? 와타시가 와타시가 아나타를 욕해도? 아마 지금 채팅창에 계실 것 같아. 이제 그럴 경우에 근데 대놓고 대놓고 불쾌한 티 내면 안 돼. <coughs> 풍엔도님 그거는 살짝 조금 아쉬웠어. 그거는 이제 그거는 투게더 댓글로 달아야 돼요. 그건 채팅보다 투게더에 게시글을 파거나 게시글 댓글로 달아야 돼요. 조금 더 학습하도록 하세요. 이 부분에서 조금 미숙하셨군요, 풍엔도님. 그건 채팅으로 보통 그렇게 안 해요. 음. 웃긴 건 서로 웃기려고 열심히 머리 짜는 중. 자, 이제 그만해. 오늘 진짜 많이 웃었고 오늘 방송 너무 재밌었고 너무 알찼고 갑자기 방종각 잡는다고.
Nope.
지금 방종하면 구취할 거예요. 어? 클로데님 지금 좀 성장했다. 그것도 실제로 당했었던 일이에요. 어, 좀 성장했어. 어. 진심 같다고?
아, Speak English please. 저 아니, 레파토리가 끝도 없이. English please. 아. 일본 사람들 오히려 그런 경우 없었어. 일본 사람들 아예 한국어 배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전 일본 사람입니다 하면서 이제 뭐 오히려 나 한국어로 노력, 한국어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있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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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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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저건 진짜 아마 우리 방송 시청자들도 많이 봤을 거야. 러시아로 그냥 지가 지들이 알아서 막 하는 거. 어, 나 지금 머릿속에 약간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막 스쳐 지나가거든? 이렇게 칭칭칭 하면서 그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 이렇게 칙 하면서. 아, 유튜브에 다이님 퐁하예요. 저 풍이 아니고 <laughs> 저, 저 퐁이에요.